남동생 산다. <laughs> 오늘 제가 찍을 영상은 이겁니다요. 공깃돌입니다. <laughs> 잠깐만. 이렇게. 공깃돌. <laughs> 예전에 공기놀이 많이 해보셨죠? 바로 그 공기입니다. <laughs> 자, 아, 아씨, 영상 찍으면서 하니까, 예. 이렇게 잡고 해서 마지막에, 예? 네 살, 이렇게 놀이하는 거잖아요. <laughs> 잠시 이렇게 추억의 공기놀이 한번 해봤습니다. 이게 공깃돌이고요. 공기놀이 예전에 많이 해보셨죠? <laughs> 예. <clears throat> 예. 예전에 초등학교 때 많이 해, 해봤는데, 여자애들이랑. <laughs> 예, 잠시 추억에 빠져보네요. 네. 그러면 오늘은 한번 고된 하루 다 잊으시고, 어렸을 때 추억에 빠지, 빠지고, <clears throat> 이렇게 잠시 마음에, 네? 평안과 그때 그 시절로 돌아가는 추억 되시기를, 되셨길 바라면서 우리 모두의 주문 해피데이! 하하하.